그러니까 지난번에 얘기했던 이제 그 <clears throat> 재수없다라는 말의 뜻이 무슨 말인가 이런 내용 얘기를 했었잖아요. 예, 재수없다. 그러니까 재수없다라는 말의 뜻은 다 우연한 세상을 산다는 뜻이다. 그런 얘기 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이 쌤이 이게 더 상위 개념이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상위냐 하위냐의 개념이 아니라 이거는 우리가 사는 현실을 우리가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 거죠. 이건 해석적인 내용이죠. 그러니까 해석적인 내용이 그 해석이 어느 해석이 옳으냐라고 하는 건 또 큰 주제죠. 우연한 세상이 옳은 세상이냐, 필연의 세상이 옳은 세상이냐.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이 필연적으로 움직이냐, 우연적으로 움직이냐. 이런 건 이제 중요한 해석적인 주제잖아요. 근데 이제 대다수의 많은 세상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사냐면 우연적이다. 그래서 태어나는 것도 우연히 태어나고 죽는 것도 우연히 죽고 나쁜 일이 벌어져도 우연히 생기고 그러니까 재수없다고 하는 거예요. 재수없으면 돌 맞아 죽는다는 말이 그런 뜻이죠. 예. 지나가다 똑같이 지나가는데 왜 나만 돌을 맞았을까? 참 재수없다. 우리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이제 그런 게 이제 해석을 내가 그렇게 하는 거죠. 해석을 우연히 생긴 그런 일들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그런 생각이 팽배해 있죠. 이 뭐랄까 세상 사람들의 생각 속에는 그게 팽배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재수없다 그러고 또 그러니까 뭐라고도 얘기하냐면 다행이라고도 얘기하고 그런 일이 안 생기면 다행이잖아요. 다행, 많은 행운이란 뜻이잖아요. 행운이라는 게 꼭 복권 당첨되듯이 이게 생기는 행운이잖아요. 어쩌다 생기는 거니까. 예, 그런 얘기죠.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건 이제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하고 있는 이제 사례개념화 측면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제 사례개념화 지금 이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clears throat> 모든 사례개념화는 상담 목표하고 관련이 있다고 얘기해드렸고, 그 상담 목표가 특히 임상적 상담 목표하고 관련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 임상적 상담 목표는 상담자가 이론적 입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론적 입장이 없으면 임상적 상담 목표는 무의미합니다. 필요가 없어요. 세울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왜 그러면 임상적 상담 목표가 필요하냐? 임상적 상담 목표는 전문가들이 보는 목표입니다. 합의된 상담 목표는 그냥 일반인들하고 쉽게 합의할 수 있는 그런 의미의 목표라고 한다면, 임상적 상담 목표는 전문가들끼리 보는 그런 상담 목표인 거죠. 쉽게 말해서 전문적 소통을 위해서 필요한 상담 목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로 제가 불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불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불안에 대해서도 이론에 따라서 다양하게 임상적 상담 목표를 세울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정신분석에서는 그거를 제가 충동성이라는 개념으로 얘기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인지심리치료 이론 같은 경우는 뭐 핵심 신념이니 뭐 비합리적 신념이니 뭐 이런 얘기를 우리가 보통 하잖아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제가 초월상담 이론에서는 이제 범주가 어떻게 되냐 이런 얘기를 또 해드렸고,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들 나름대로 이론적 기반이 있어야 된다. 그럼 이제 또 이렇게 해서 또 주장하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이론적 기반이 없이 그냥 상담을 잘하면 되지 않냐. 상담 잘해서 내담자 잘 낫게 하고 내담자가 좋아지게 되면 그만인 거를 이론이 뭐 필요 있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은 종종 뭐라고 어떤 거를 주장을 하냐면, lay counselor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훈련받지 않은, 전문적인 훈련을 받지 않은 상담자, 이런 사람들을 lay counselor라고 보통 이야기하는데, 그 lay counselor들하고 프로페셔널 counselor들 사이에 나중에 상담 효과를 측정을 해보니까 별 차이가 없더라. 이런 거를 자꾸 주장을 해요. 주장을 해서 lay counseling을 주장하는 학자들도 종종 있습니다. 전문적 훈련은 필요 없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근데 저는 그 생각에 대단히 반대하는 사람이에요. 그냥 반대가 아니고요. 대단히 반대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왜 대단히 반대한다고 얘기를 하냐면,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우리 삶이라고 하는 거는, 인생이라고 하는 거는 상당한 부분 정도로 해석에 의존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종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꿈보다 해몽, 이런 얘기를 자꾸 하잖아요. 그 해몽이라는 게 해석이잖아요. 내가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라고 하는 거는 해석과 관계된 거예요. 그러니까 해석이 없는 어떤 실체, 해석이 없는 실제, 해석이 없는 현실 존재하지 않습니다. 철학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건 불가능해요.
그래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그거를 사람들이 받아들일 때는 언제나 자기 나름대로 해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해석이 전문가가 하는 해석하고 일반인들이 하는 해석이 똑같다? 이거는 동의하기가 몹시 어렵죠. 이건 전문가들은 그쪽 분야를 계속해서 연구를 하고 생각하고 노력하면서 이게 이럴 거라고 나름대로 다 기반을 가지고 생각을 가지고 그걸 하는 사람들인데, 그렇게 얘기하면 이런 거하고 똑같아요. 야구 선수 중에 훈련받지 않은 야구 선수들 있잖아요. 나가서 치는 거하고 야구 선수로 이렇게 훈련받은 사람들 있잖아요. 전문 선수들. 이런 사람이 야구를 치는 거하고 똑같다라고 주장하는 거 똑같잖아요. 근데 그거는 납득하기가 어렵지 않나요? 그럼 제가 가서 만약에 야구팀에 가서 뛴다. <laughs> 제가 야구팀에 뛰면 그동안에 계속 초등학생 때부터 야구 훈련 해가지고 뛰는 선수하고 그럼 나하고 걔하고 치는 타율이 비슷하다? 이거는 동의하기가 어렵죠. 그건
몇 번은 비슷할 수 있으나.
그렇지. 어쩌다 비슷할 수는 있으나 <laughs> 그건 동의하기가 어렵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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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몹시 동의하지 않는다는 말이 그런 뜻입니다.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무래도 해당 분야를 잘 연구하는 사람들이 더 실제를 정확하게 맞힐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그게 이제 professionalism이라고 하는 게 전문주의라는 뜻이죠.
음,
professionalism이라는 게 전문주의입니다. 저는 이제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음,
그래서 저는 훈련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사람이고, 그 훈련을 위해서는 이론적 입장이 없이는 훈련하기가 어렵다. 왜? 똑같은 현상인데 이 현상을 어떻게 내가 바라봐야 되느냐. 그 현상을 바라보는 방식, 혹은 현상을 바라보는 렌즈, 현상을 바라보는 틀, 이게 다 이론이잖아요. 그 이론이 없이는 이거를 현상을 제대로 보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게 이제 제가 가진 입장이기 때문에 아까 같이 lay counseling 주장하는 사람들 저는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사실은 좀 놀라운 사실은 그 lay counseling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전문적인 사람들이에요. <laughs> 그건 또 놀랍잖아요. 역설적이죠.
음.
네, 전문적으로 훈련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lay counseling 자꾸 주장을 해요.
아,
그래서 제가 어떻게 생각이 드냐면 뭔가 이 사람들이 놓치는 게 있다 라고 생각은 들어요.
음,
뭔가 놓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럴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그래서 임상적 상담 목표를 세우고 그 임상적 상담 목표를 세워서 내담자를 어느 방향으로 인도를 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인도해서 어느 방향으로 가게 할 건데, 그러려면은 이론적인 목표가 반드시 필요한데 그 이론적인 목표가 임상적 상담 목표라는 이름으로 기술을 하게 된다. 그래서 자기 이론적 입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비이론적 입장이라든가 그냥 lay counseling 입장이라든가 이런 거는 별로 지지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입장에서 보면 지난번에 어떤 얘기를 잠깐 해드렸냐면 내담자들 중에 재수없다는 말을 참 하는 사람들이 참 많다라고 얘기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재수없는 놈, 뭐 재수없는 년, 뭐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참 많다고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재수없다라는 말을 들을까봐 불안해요. 그렇죠? 그럼 불안하겠죠. 누가 나보고 야, 너 재수없다 뭐 이런 얘기 하려고 하면 불안할 거 아니겠어요? 그런 말을 들을까봐 불안해요. 그래서 나는 어떤 사람하고 있으면 자꾸 뛰쳐나가고 싶어요. 이렇게 그냥 얘기를 했다고 치면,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과연 이 사람이 그 불안, 이 사람 불안인데, 그래서 합의된 상담 목표를 불안 줄이기로 일단 잡았어요. 그건 사회적 목표니까 잡으면 되잖아요. 잡았는데 그럼 이거를 임상적으로 어떻게 볼 거냐, 이 불안을 어느 각도에서 볼 거냐, 이런 주제가 생긴다고 얘기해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불안을 정신분석적으로 보면, 정신분석은 이제 전부 다 무의식적 충동이 의식세계에 올라오려고 할 때 생기는 게 불안이다 라고 제가 얘기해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누군가하고 있는데 왠지 저 사람이 나보고 재수없다라는 눈빛을 보낼 것 같아요. 재수없다라고 왠지 말을 할 것 같아요. 그럼 내가 불안해져가지고 내 안에 뭐가 높아진다? 충동성이 높아진다. 그래서 나는 뭐 하고 싶다? 뛰쳐나가고 싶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정신분석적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내담자의 호소 문제를 정신분석에서는 무의식적 충동과 의식세계 이 각도로 해석을 하는 게 정신분석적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정신분석적 입장에서의 불안 줄이기라는 말의 뜻은 무슨 뜻이냐면 충동성 줄이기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무의식적 충동이 나도 모르게, 뭐 나도 모르게라고 얘기하잖아요. 나도 모르게 의식세계에 접근을 해서 내가 그 소리 안 들으려고 뛰쳐나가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니까. 그래서 결국은 내가 뛰쳐나가서 나는 저 사람한테 재수없다는 소리를 듣고 싶지 않다, 이런 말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충동성이 낮아져야 불안이 줄어든다. 그래서 합의된 상담 목표는 불안 줄이기. 그래서 불안 줄이기 하려면 제가 까바를 하라고 늘 얘기하잖아요. 뭐 할 까바냐. 그러니까 재수없다고 소리를 들을 까바. 이게 이제 까바잖아요.
네.
근데 그 까바가 재수없다는 소리를 들을 까바인데 상대방이 하는 거잖아요. 상대방이 재수없다고 나한테 말할 까바잖아요. 그럼 너는 재수없다고 말을 들으면 네가 어떤데?
이게 이제 불안 줄이기에 늘 가는 그 상담 과정 중에 하나잖아요. 그럼 내가 어떠냐? 근데 많은 사람들은 내가 어떠냐에 대한 생각은 별로 없어요. 없이 저 사람이 어떻게 할까봐 이 생각만 늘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이런 사람들이 저 사람이 어때요? 저 사람이 어때요? 이렇게 이 얘기만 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상대방 얘기만 자꾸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 이제 자기 쪽으로, 그게 이제 시선 돌리기라고 제가 상담 전략에서는 이름을 붙여놨는데, 시선을 누구한테로 돌려라? 내 쪽으로 돌려라. 그래서 내 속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길래, 내 안에서 어떤 현상이 생기길래 나는 재수없다는 소리를 듣기 싫지? 이런 거를 이제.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이제 정신분석적으로는 충동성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근데 초월상담 이론으로 가면 범주라는 게 있다고 그랬잖아요. 범주. 범주라는 게 뭐냐면 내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라고 얘기해드렸습니다. 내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 나는 어떤 세상에서 살고 싶냐면 재수 있는 세상에서 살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재수 없다는 소리 자꾸 들으면 내가 불안해지니까 내 세상은 어떤 세상이다? 재수 있는 세상이다. 그래서 나중에 쭉 이제 더 조사를 해봤더니 재수 없다는 말을 누가 했다? 그렇지. 부모 중에 누가 했다? 엄마가 했다. 이런 얘기 제가 해드렸잖아요. 예, 기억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재수 없다는 말을 엄마가 했다. 그래서 제가 늘 물어요. 그게 네 말이냐 아니면 누구 말이냐 이걸 물어서, 아, 이게 엄마 말인데요? 그럼 네 말은 없네. 그럼 이 사람은 누구의 삶을 산다고 얘기해드렸어요?
엄마의
엄마의 삶을 산다. 그래서 이 사람은 범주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치환적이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결국 이 사람의 불안은 범주 치환적 불안이라는 뜻이에요. 이해되셨어요?
네.
사례개념화 입장에서 보면 그런 뜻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범주 치환적 불안이니까 범주 치환이 된 사람들은 내 쪽으로 일단은 범주를 돌려야 될 거 아니에요. 아까 시선 돌리기 얘기해드렸죠. 그 시선 돌리기가 무슨 뜻이냐면 내 세상으로 오기. 즉 누구의 세상을 살아요?
엄마의
엄마의 세상을 살잖아요. 엄마의 세상이 누구 세상인 줄 알고 내 세상인 줄 알고 살잖아요.
세상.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맞아요.
예, 맞다고 한숨 쉬면서 지금 얘기를 하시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내 세상을 살게 하자. 내 세상. 그럼 엄마는 너를 재수없다고 말을 했는데 그럼 너는 너를 뭐라고 말을 하고 싶냐? 라고 물으면 많은 사람들이, 아마도 제가 볼 때는 95% 이상의 사람들이, 제가 그렇게 물어봤던 수많은 내담자들이 생각이 없어요. No idea at all이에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쵸.
해본 적이 없이 나는 어떤 사람이다? 재수 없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고 살았잖아요.
죄송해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든 재수 있어 보려고.
음.
그래서 재수 있으려고 가능하면 남들 눈에 안 띄게, 우리가 흔히 모난돌이 정맞는다 이런 문화적인 말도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가능하면 튀지 않으려고 뭐 행동도 조심하고 말도 조심하고 눈빛도 부드럽게 떠야 되고 째려보고 싶은데 안 째려보고 뭐 이런 거 하잖아요.
네.
그렇게 사느라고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어요. 지금 저 사람이 나를 되게 싫게 하는데 나도 째려보고 싶은데 자연스럽게 막 눈이 옆으로 돌아가는데 막 일부러 돌려가지고 막 웃으면서 지그시 쳐다봐야 되잖아요. 그거 얼마나 힘듭니까, 그거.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러느라고 내가 긴장하고 이러느라고 내가 불안하게 사는구나. 내가 결국은 내 세상을 못 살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로구나.